안녕하세요. 전몽수 노무사입니다. 오늘은 제가 최근에 편집을 해서 출판사에 넘긴 근로계약 매뉴얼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이 근로계약 매뉴얼입니다. 여기 약 한 영어 한 200페이지, 한글 200페이지 정도 될 예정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 내용은 근로계약 매뉴얼이기 때문에 당연히 근로계약에 대한 전반적인 모든 내용을 포함하고 있습니다. 우선 근로계약은 1인 이상 사업장을 1인 이상을 고용한 모든 사업장에서 반드시 필수적으로 만들어서 근로자한테 교부를 해줘야 되는 의무가 있습니다. 이 근로계약은 말 그대로 근로에 대한 계약입니다. 그래서 근로계약을 작성하게 되면은 사용자로서의 의무, 근로자로서의 의무가 발생을 합니다. 그리고 또 이렇게 고용이 되면은 그 관련돼서 어떤 근로관계가 성립이 되고 사용자는 해고시키지 말아야 되는 의무, 그리고 또 그 근로기준법에 따라서 기본적으로 주어야 되는, 보호해야 되는 그런 보호 의무가 있고, 또 근로자도 충실하게 일을 해야 되는 그런 의무가 발생합니다. 그러한 이 근로계약 매뉴얼은 그런 부분에 대해서 5가지로 나눠서 설명해주고 있습니다. 우선 첫 번째로 근로계약을 왜 작성해야 되는지 이 법적 의무하고 사용자 근로자 의무, 그리고 또 그 채용 절차법에 대해서 설명을 하고, 그리고 5인 미만 사업장 같은 경우는 예외 규정을 대해서 충분히 설명을 했습니다. 그리고 제2부에서는 이 근로계약의 다양한 양식이 있는데 주로 5가지로 나눠 볼 수가 있습니다. 그 관련된 주요 샘플을 제시를 하고 관련된 그 특성에 대해서 자세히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2부는 그 근로계약의 어떤 양식을 적용하고, 그러니까 제안하고 그에 대해서 구체적인 설명을 하는 그런 부분이 되겠습니다. 다시 말해서 그 무기계약직, 그 단기간 계약직, 단시간 계약직, 일용직 계약직, 그리고 연소 근로자의 계약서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3부는 근로계약에 반드시 필요한 근로계약 기간에 대한 설명, 그리고 임금, 그리고 또 근로시간, 그런 부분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4부에서는 반드시 근로계약이 알아야 되는 그런 내용으로 그 어떤 채용이 됐을 때 채용 내정의 어떤 법적 성질, 그리고 수습기간, 그리고 영업비밀, 경업금지, 그리고 퇴직금, 그리고 징계에 대한 그런 내용, 그리고 직장 내 괴롭힘, 또 성희롱 예방교육, 그 관련된 내용, 그리고 또 개인정보까지도 그 왜 필수적으로 갖춰야 되는지 그런 내용을 다루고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5부에서는 실질적으로 써먹을 수 있는 이런 근로계약서 샘플 그런 양식 2개, 그리고 기밀 유지 서약서 그런 아주 표준 양식, 그리고 개인정보 동의서 그런 양식을 준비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 근로계약 매뉴얼이 출판되면은 이 내용 책 한 권으로서 근로계약에 대해서 충분히 이해를 하고 준비를 하고 또 샘플되어 있기 때문에 충분히 사용할 수 있는 그런 어떤 근로계약 매뉴얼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이 근로계약 매뉴얼이 만들어지면은 강남 노법인에 가지고 있는 모바일 앱도 똑같이 이렇게 그 부분을 또 다루게 그 부분도 특별 섹션을 해서 업로드해서 올릴 예정에 있고, 또 추가적으로 근로계약을 스스로 작성해서 만들 수 있는 그러한 기능도 추가할 예정에 있습니다. 우선은 이 근로계약 매뉴얼이 출판사에 넘어갔기 때문에 어떤 출판을 위한 어떤 편집 작업이 들어가고, 그런 다음에 출판 작업까지 하게 되면 앞으로 한 2주 내에는 그 서점에서 구입할 수가 있다고 생각됩니다. 예, 앞으로 많이 이용하셔서 도움을 받으시기를 바랍니다. 이상입니다. 고맙습니다.